네, 헤라님, 윤석열 정부를 상대로 이제 특수활동, 이른바 특활비죠. 특활비 및 식사 비용을 공개하라며 시민단체가 낸 소송에서 일 심, 이 심 모두 어, 공개해야 된다. 이런 판단에 대통령실이 결국 상고를 하게 됐다. 이런 내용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윤 대통령도 그렇고 이재명 대표의 부인이죠. 김혜경 여사의 법카 유용 의혹도 그렇고 이전에 문재인 전 대통령의 부인이셨던 김정숙 여사도 무슨 뭐 나라 돈으로 해외여행 갔다, 뭐 공군 비행기 타고 뭐 유랑 갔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 권력자들의 이런 공금 유용이나 어, 쓰는 거에 대해서 헤라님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엄청 부적절한 언행이 많죠. 나는 진짜 위대한 이슈하고 나서 제일 많이 놀란 거가 그거야. 아니, 국민들이 눈을 시퍼렇게 뜨고 보고 있는데 국민들이 낸 돈을 한 푼이라도 잘못 쓰는 것처럼 보일까 봐 두려워서 정말 그 내역을 공개하지 말라고 해도 소상히 공개해야 되는데.
음.
그치? 어. 어, 여기 우리는 다 그렇잖아. 세금 그 영수증 내역 다 공개하고, 그치?
네.
다 투명하고 모든 회사가 그렇지 않나? 근데 어떻게 세금을 다룰 때 어, 너무 후하무치한 거지, 그치?
음.
내가 처음으로 윤 대통령한테 실망했던 게 난 이분이 청년 결백하고 기존 정치꾼하고는 다르게 깨끗할 거라고 생각했거든.
음.
되게 실망한 게 소고기로 뭐 점심 가격이 뭐 몇백만 원 나왔다.
음.
<gasps> 일반인의 상식선에서 생각할 때 우리가 소고기 몇백만 원을 먹지 않거든.
그렇죠.
정말 몇십만 원 나와도 많이 나왔다 이러면서 그것도 어쩌다 먹는데 국민 눈높이에 상식적으로 안 맞는 거는 하면 안 되는 거야. 사실 자기가 재벌이야. 그래도 오 년 동안 대통령 임기 기간 중에 또는 국회의원 어, 사 년 기간 중에 임기 중에는 자기가 국민과 거의 비슷한 생활을 해야 돼.
음.
국민과 괴리돼서 엄청 호화롭게 하면 안 돼. 그러려면 공직자 하면 안 돼. 국민에게 불행을 주잖아. 박탈감을 주고. 돈이 있어서 내 돈으로 먹는 거는 나중에 퇴임하고 하든가 아니면 자기가 따로 해야 되는 거지.
음.
그걸 세금으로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야.
음.
그거 기본 중에 기본 상식인데 그걸 상식을 벗어난 일을 얘기하고 그게 정치 공방화가 되면서 내 편은 또 감싸요. 그때 내가 이게 미친 나라지. 가장 분노가 많이 올라오고 죽이고 싶어. 아무리 공부 많이 하고 아무리 똑똑하면 뭐합니까? 그따위로 남의 돈을 하나도 미안한 줄 모르고 국민들한테 어, 이렇게 쓰는 모습을 보일 때 자기들이 특활비나 그럼 뭐 영화비나 그 돈이 적고 크고를 떠나서 국민들이 궁금하다고 하면 까야 되는 거야.
음.
궁금하다고 하기 이전에 나 같으면 그냥 공개하겠네. 그냥 의심할까 봐. 이렇게 공직자는 투명해야 된다. 특히 대통령 내외는 완전 공개해야 돼요. 식대까지 다.
네.
그래야 밑에 아랫사람들이 함부로 어, 세금 갖다가 비싼 음식 먹고 술 먹고 하지 않아. 적어도 몇 년 동안 공직 생활하면서 그거 못 지키나?
그렇잖아? 그래야 내가 한 그대로 아랫사람이 보는 거지. 나는 개판으로 소고기 몇백만 원 먹고 아랫사람한테는 아껴라. 그게 될 거라고 봐? 내로남불이지. 김혜경 여사 법카는 뭐 칠만 팔천 원이고 칠만 팔천 원이 문제가 아니라 만 원 한 장이라도 공공으로 쓴 거는 다 털어야 돼요.
네.
예외가 없어. 윤 대통령이 욕을 먹는 건 자기 가족, 김건희 여사 디올백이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조사 안 하고 도이치 주가 조작 이런 거에 대해서 조사 안 하고 남들만 터니까 문제가 있는 거야. 다 털어야 돼. 너고 나고 할 거 없이. 국민은 그거로 편들게 하지 맙시다. 극우나 극좌래도 자기 편 이건 괜찮다고 조금이라 김혜경 여사 거 괜찮다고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대통령은 괜찮다고. 괜찮은 게 어디 있습니까? 어. 누군가를 예외를 두면 다시 예외 두는 사람이 생겨나고 뼈 빠지게 일한 국민이 호구입니까? 그렇잖아? 돈만 원을 발발 떨고 사는 분들 많아. 그게 아까워서. 근데 그런 국민 앞에서 자기가 몇백만 원어치 먹고 국민 돈으로 과일 막 천만 원어치 사다 먹고 일제 샴푸 쓰고 초밥 먹고 영화관에서 팝콘 어 이런 거 한 장까지도 다 달달 이렇게 떨면서 아껴 쓴다는 걸 보여야 되는 거야. 그걸 다 이렇게 공개할 때 국민은 믿게 돼.
네.
공직자를 신뢰하게 되고 사랑하게 돼.
그리고 아랫사람들도 알아서 기게 되겠죠.
알아서. 그렇지.
네.
예전에 김영삼 대통령이 왜 칼국수 회동하고 그래.
음.
그 대통령이랑 칼국수 먹고 나서 지들은 따로 소고기 먹고 할 수 있나? 검소하게 먹자 이거 아니야. 먹는 게 시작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은 의식주, 제일 중요한 게 식이거든. 그래서 먹는 걸 차별받을 때 제일 서럽잖아.
네.
어디 가서 같이 먹고 식사를, 그치? 그런데 먹는 게 벌써 다르면 돈이 없어서, 물론 별로 먹는 거를 좋아하지 않아서 안 먹는 사람도 있지만 돈이 없어서 못 먹는 국민은 서러운 거야. 그 마음을 헤아려 주는 게 정치인 거지. 정치가 뭐 멀리 있나? 뭐 대단하신 분이 뭐 너희들을 내가 이롭게 하고 놀고 자빠졌네. 그걸 병신 육갑 떤다고 해요. 그냥 국민과 똑같이 합리적인 상식선으로 살면 되는 거야, 정치인이. 그러면 국민이 화 안 내. 상식과 위배되게 사니까 그게 화가 나는 거야. 어, 어제도 쇼츠에서 판결 내린 거 봐. 이 문신한 걸 갖다가 의사가 해야 된대. 의료인이 아니라. 의사가 문신하는 의사 좀 데려와 봐. 그 판사한테 묻고 싶어.
음.
응? 그 말도 안 되는 법을 고쳐야 되는 거지. 그 법을 기초해서 그걸 맞는 법이라고 판결을 내리나.
음. 아니 판사분들도 눈썹 문신을 받으신다고 들었는데.
그럼 의사 아니고 의사 아닌 사람한테 눈썹 문신 받은 판사들도 전부 벌금 내야 되겠네.
네. 네.
그 등신 같은 판결을 내리고 있으니까 속이 터지는 거야. 합리적이고 상식적이고 국민 눈높이에 맞는 소리를 해야지. 이번 여당 정부가 대파 흔들어서 왜 역풍 맞았어? 합리적이지 않잖아. 다 몇천 원 이상이 사는데 혼자서 팔백칠십오 원 이러고 있으니까 등신짓 해갖고 그렇게 역풍 맞은 거 아니야. 국민이 제일 화가 나는 건 그거야. 우리와 같은 세상에 좀 살자고. 어? 비쌀 때 같이 비싸다 힘들다 이래줘야 되는데 싸다 혼자서.
음.
똑같아. 상식선으로 살면 돼. 정치인은 그거야. 그래서 국민이 힘들 때 같이 물가로 같이 힘들고 같이 장 보고. 그래서 나는 독일 총리처럼 같이 시장 보고 아우 이거 비싸네요. 아 큰일 났네요. 제가 좀 어떻게든 이거 좀 신경을 쓰겠습니다. 뭐 이런 말을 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국민이 어, 소고기를 몇백만 원 먹습니까? 점심 식사로? 아니잖아. 그리고 술을 갖다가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먹고 그러지 않잖아. 그런 언행을 안 해야 되는 거야. 국민 눈높이 안 맞는 거. 그리고 기업인들이 전부 그 공금을 썼으면 다 영수증 제출해. 그걸 내라는데 뭘 한 거야? 그건 윤 정부뿐이 아니죠. 모든 정부에서 앞으로도 그래요. 국민 눈높이에 안 맞게 행동하고 상식에 벗어나고 나는 정치인이라 괜찮고 그거 잘못된 거야. 그리고 지나간 정권 일을 왜 들추냐고? 다 들춰야 돼. 이번 정권 지나가도 다 들춰야 돼요.
국민 세금과 관련된 건 다.
싹 다 털어야 돼. 지난번에 김정숙 여사의 옷값도 다 털었어야 되는 거야. 그렇잖아. 말이 많았잖아.
네. 그래서 오죽하면 삼김 여사 특검하자라는 말이 나오는 게 이런 의혹들이 명명백백하게 밝혀지지 않고 늘 의구심으로 남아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해야 되는 거야. 음. 그런데 그거를 편들어서 우파는 이번 보수층을 편들고 보수 정권을 편들고 좌파는 어 지나간 거라고 또 편들고 이따위로 하니까 정치인들이 그 뒤에 숨어갖고 맨날 호작질하고 국민 세금 떼쳐먹으면서 너무 당당하게 낯짝도 두꺼워 정말.
네.
싸대기 왕복 스무 대야. 병신 같은 새끼들 정말 죽여버리고 싶어. 많이 배웠으면 뭐합니까? 인격이 안 돼 처먹은 걸. 자식들 사탕 뺏어먹는 부모하고 뭐가 달라? 피땀 흘려서 번 국민의 세금을 발발발발 떨어서 살아야 하는 모습을 보여야 돼. 제일 윗사람부터 그 자리에 가면 엄청 무서운 돈이야.
네.
사실은 기업인들도 자기가 번 돈이지만 국민들이 사주고 그랬을 때 그걸 위해서 기업인의 어떤 역할, 아픈 국민들도 돕고 자기들이 그렇게 조심하잖아.
음.
그치? 근데 하물며 국민 세금을 걷어서 그거를 먹고 사는데 그거를 호의호식하는 모습을 보이고, 아니 증빙 영수증 내놔라. 니네 어떻게 썼는지 내역 지출하라 했는데 그걸 안 하고 뭐 법원에 상고를 해? 그 따위 망발을 어떻게 합니까?
네.
지난번에 김정숙 여사도 공군기 타고 이집트까지 가는데 국민이 그걸 보면서 공군기 한 번 움직일 때 돈이 얼마나 들어요? 거기 가서 무슨 그렇게 국익에 도움되는 일을 한다고 거길 가.
음.
너무나 누가 봐도 관광 유람이지. 어, 나는 그게 참 김정숙 여사도 부끄럽지 않나? 그렇게 갈 때 국민 보기가 미안하고 세금 낸 돈으로 내가 이렇게 가는 게. 그래서 자중하고 안 갔어야 되거든. 핑계대고 가는 모습을 볼 때 참 얼굴이 두껍구나.
그러니까 존경을 못 받는 거야. 삼김 여사 특검 다 해야지. 다 해서 다 털어. 이번에 김건희 여사 특검을 안 한다, 넘어간다? 무사할 것 같습니까? 다음 정권에서 털게 돼 있어. 국민적인 여론이 높아지고 정권 바뀌면 또 털리고. 앞으로 세상은 마음 세상이야. 투명해요. 저 공직자가 되려는 분은 내가 한 점 의혹 없이 국민 세금을 아껴서 쓰고 어, 뭔가 내가 기득권자, 정치인이라는 미명으로 내 가족이 호의호식하게 하겠다. 이런 마인드를 가진 빼앗는 짐승성의 마음을 가진 분은 가면 안 될 거예요. 앞으로는 정말로 가만두지 않을 거야. 모든 국민이 탈탈 털게 될 거야. 요즘 김건희 여사 털리는 거 봐요. 그렇잖아?
네.
막 과거 뒷얘기까지 다 끌어내갖고 막 다 하잖아. 앞으로 그렇게 될 거야. 각오를 하고 가셔야 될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국민도 의식이 깨어나야 돼. 음, 위에 정치인들이 잘하게 하려면 편들어주면 안 돼요. 요거 오늘도 보니까 김호중 그 뭐 뺑소니로 굉장히 물의를 일으켰는데 팬클럽에서 막 감싸고 막 내 자식은 무조건 옳다.
네.
막 개딸이 이재명은 뭐를 해도 다 옳다. 어, 뭐 우리인이 다 해. 뭐 문재인 대통령 문빠들이 하듯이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나라가 혼란해지는 거야. 다 그렇게 하려고 하고 날마다 싸움질을 하게 돼요. 다 공평해야 돼. 음, 부적절한 언행하면 안 되죠. 공인으로서. 특히 정치인, 세금을 먹는 정치인은 음, 언행 처신을 똑바로 해서 세금을 정말 아껴 쓰고 어, 이런 사회가 돼야 돼. 일단 그렇게 되면 어떤 사람들이 공직에 가느냐. 이제까지는 어땠어? 그 공직에 가면 국회의원 되면 그리고 야당 대표 되면 대통령 되면 나는 호의호식하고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특권으로 내 가족이 잘 살 수 있고 이런 빼앗는 짐승성의 마음으로 갔다면 이렇게 투명하게 탈탈 털리고 오히려 일반인보다 더 그냥 엄격하게 잣대를 들이대고 이렇게 되면 이제 진짜로 국민한테 헌신하고 어, 나라를 사랑해서 내가 정말 몇 년 동안은 나라에 충성하고 나 다 빼앗기고 헌신하겠다. 이런 진짜 나라와 국민을 사랑하는 인격자가 가게 돼 있고 그런 공직에 나갈 때 부끄럽지 않은 거야. 그런 분들은 부끄러워서 못 나와. 괜히 나왔다가 나도 뭐 한 자리 해먹고 돈이나 벌어 먹으려고 나오는 것처럼 비춰질까 봐 그게 부끄러워서 안 나오는 분도 있을 거예요. 짐승 때는 다 가야 되고 진짜 상식적인 인간, 국민을 사랑하고 국가를 사랑해서 헌신하려는 인격자가 오려면 나라가 잘 됐어. 다 탈탈 털어야 돼요. 음. 윤 대통령은 터는 거 잘하지. 정권 터는 거.
네.
지난번에 다 털었고, 그치?
근데 자기도 같이 털어야 한다.
자기도 같이 털어야 되는데 안 털고 자기 부인만 감싸서 지금 지지율이 공두박질 쳤는데 안 털릴 수 없을 거예요.
네. 네.
나는 빼고 너만 턴다. 앞으로 그거 용납 안 돼.
우리 모두 털자.
털자. 모든 정치인은 다 털어서 먼지 다 나오게 해서 다시는 어, 자기가 삿된 생각이 요만큼이라도 있는 정치인은 그 자리에 못 가게 만들어야 됩니다.